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시리즈 520DM 스포츠 플러스 모델입니다. 최초 등록은 17년 7월, 형식은 17년형입니다. 색상은 쥐색, 주행거리는 10만 501km입니다. 사용연료는 디젤, 완전 무사구 차량입니다. 외관 보시겠습니다. 엔진 룸 입니다. 내부 보시 겠 습니다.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어 라운드 뷰있 습니다. 헤드 업 디스 플레이 있 습니다. 썬 루프 있습니다.